한국맥널티 한번 볼까요? 이게 이제 30일 날 이게 최대 주주 지분 매각 검토 이거로 해서 급등을 했었네요. 그런데 이제 이렇게 평평하게 수평으로 약간 기울어져도 괜찮은데, 급등 후에 요 언저리 이게 120선이어도 괜찮고 60선이어도 괜찮은데, 요 부근에서 이렇게 매수를 하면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이제 매도는 오늘 여기까지 갔잖아요. 여기까지 갔는데 밑에 이렇게 보면은 이제 매물대가 있으니까 무조건 매도죠. 이거는 뭐 단기 데이 트레이딩 성격이니까. 물론 이제 또 세력이 또 제대로 한번 또 해먹겠다면은 더 올라갈 수도 있고요. 그런데 어쨌든 오늘도 뭐 7.81%까지 올라갔으니까 충분히 5% 이상에서는 쭉 분할 매도를 하면은 충분히 수익을 받겠죠. 이런 패턴, 이런 거는 단지 이제 다만 이제 어제 이렇게 거래량이 적어야죠. 이게 최대주주 지분 매각 검토 소식도 있지만, 커피 수출국은 브라질 이제 수확량 급감을 해서 커피 가격이 오를 수 있다. 뭐 그런 이슈도 23일 날 있었고요. 그렇게 된 건데, 하여간에 뭐 그렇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또 대명에너지 한번 보죠. 대명에너지.
이게 이런 경우가 참 많더라고요. 이제 이렇게 쭉 급등을 한번 한 다음에 이렇게 박스권에 있다가 한번 이렇게 음봉이 이렇게 나오죠. 예. 그러면은 이 이유가 있을 거예요. 이게 이유가. 이게 아마도 뭐 가스, 지금 러시아가 가스 공급을 아주 줄이고 있다, 뭐 이런 등등에 관련해 가지고 있는데, 이게 늘 이게 이제 이렇게 된 다음에 이런 뭐 호재죠. 호재인데 거래 대금도 이렇게 1,000억 이상 이렇게 되어 있었고, 그러면은 그 다음에 이렇게 급등하는 경우가 아주 왕왕 있어요. 왕왕. 그래서 이런 패턴을, 이런 거는 한번, 이게 어제겠죠. 어제. 또는 이제 어제까지 마감을 하고, 오늘 이제 봐서 진입을 하는 것도 괜찮지 않았겠나. 오늘 분봉으로 보면은 분봉도 이렇게 돼서 처음에 꽤나 1분봉인데 수급이 이렇게 좋다가 거래량 눌림을 주고서 쭉 올라갔죠. 예. 내가 100억, 분당 100억이 넘게 거래가 됐었네요. 그런 패턴이 왕왕 있어요, 이게. 예. 그런 패턴들이 왕왕 있어가지고 참 이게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은 여러 가지인데, 사실은 뭐 하루에 매매를 사실은 한두 개 정도 이렇게 하는 게 집중적으로 좋은 것 같아요.
여러 개 하면은 한쪽에서는 손실 보고 한쪽에서는 남고, 그래가지고 퉁치면은 거의 수익이 별로 이렇게 없고 그렇잖아요. 그래서 집중적으로 하는 게 좋다. 예, 이상입니다.